그리고 그녀가 운영하는 살롱은 당연히 정치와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 장소인데, 이 나폴레옹 정부에 반대했던 베르나도트, 또 장 모로 장군과 같은 전 왕족주의자, 또 다른 노선을 걷는 사람들 등도 이 살롱을 드나들었어요. 그러니까 나폴레옹 입장에서는 자신에게 반대하는 이들이 이 살롱에서 무슨 얘기를 나눌까 하면서 굉장히 불편해했고, 그 살롱을 더 이상 유지하지 말라 하면서 마담 레카미에를 압박하게 됩니다. 자, 그러던 중 1805년 마담 레카미에의 남편의 사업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나폴레옹은 레카미에를 파리에서 추방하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 결국 남편의 은행이 파산을 하게 되고요. 레카미에는 빚을 갚기 위해서 집과 보석 등을 처분해야만 했죠. 돈도 없이 추방당한 레카미에는 역시나 나폴레옹에 의해서 추방당했던 마담 스탈과 함께 제네바에서 함께 머무르기도 했고, 로마나 나폴리 등지로 이렇게 옮겨 다녀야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1806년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패배를 한 프로이센의 대왕의 조카이자 프로이센의 왕자였던 아우구스트가 포로가 돼서 파리로 오게 돼요. 사실 볼모 신세로 오긴 했지만 유럽 여기저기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나폴레옹이 허용을 했습니다. 자, 그때 아우구스트가 정처 없이 여행을 다니다가 레카미에와 숙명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당시 아우구스트는 24살이었어요. 그리고 못지않은 바람둥이여서 가는 곳마다 젊은 여성들을 유혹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1807년 이 코페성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코페성이 이 레카미에의 친구인 마담 스탈의 성이었고, 이 성을 방문한 왕자를 당연히 친절하게 맞아줬겠지요. 스탈 부인은 또 거기 모여있는 손님들에게 아우구스트를 친절하게 소개를 해주고 응접실에서 다 같이 모여서 담소를 나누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마담 레카미에는 없었어요. 그런데 한참 얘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응접실 문이 열리더니 한 여인이 들어옵니다. 사실 왕자가 성을 방문했다고 하니까 그 성에 있던 손님들이 다 왕자를 만나기 위해서 거기 다 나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만 방에 혼자 틀어박혀 있다가 뒤늦게 나온 것이고, 그 여인이 바로 <laughs> 마담 레카미에였던 겁니다.
자, 사실 아우구스트는 이미 마담 레카미에가 이 성에 머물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프랑스 최고 미인의 행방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당시 마담 레카미에는 30살로 아우구스트보다 연상이었거든요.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아우구스트는 자신보다 어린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녀가 아무리 아름답다라는 소문이 나 있어도 그녀를 직접 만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별로 감흥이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응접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마담 레카미에를 보자마자 아우구스트는 큰 충격을 받습니다. 세상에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에 어딘가 슬퍼 보이는 눈동자, 그리고 그 가녀리고 청순해 보이는 모습에 한눈에 반해버린 거예요. 자, 그렇게 저녁 내내 이 마담 레카미에를 흘낏흘낏 보면서 가슴 두근두근 하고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저녁 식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누군가가 하프를 가지고 와요. 그리고는 마담 레카미에게 한 곡 부탁해도 될까요? 하는 겁니다. 자, 그러자 레카미에가 하프를 또 이렇게 켜면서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목소리가 또 천사의 목소리인 거예요. 천상에서 내려온 천사라면 바로 저 모습이 아닐까? <laughs> 라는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이 노래를 하는 그 모습이 그전에는 뭐 청순하고 가녀렸는데 뭔가 좀 더 활기차면서 매력적인 표정을 막 짓는데 또 아우구스트가 거기에 완전히 사로잡힌 겁니다. 사실 아우구스트는 그 성에 하루만 머물고 갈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다 계획 따위 다 필요 없어. 그 성에 더 머물기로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우구스트가 이 마담 레카미에게 함께 산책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청을 해서 아침에 산책을 하면서 같이 뭐 대화를 나누고 또 무도회에 가서 또 같이 춤을 추고 밤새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아우구스트는 어떨 때는 우아하고 정숙해 보이다가 어떨 때는 뭐 요부처럼 보이기도 하는, 그러니까 자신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레카미에게 완전히 빠져버립니다. 자, 그리고 어느 날 밤 두 사람이 키스를 나누게 되는데요. 이 키스조차 너무나 황홀했던지 아우구스트가 나는 머지않아 프로이센의 왕이 될 사람이요. 파리의 경관도 너무나 아름답지만 프로이센도 너무나 아름답소. 그리고 프로이센에 있는 엘베강도 세느강 뺨치는 낭만이 있고 브란덴부르크 역시 고유 문화를 가지고 있어서 당신이 온다면 금상첨화의 아름다움이 더해지는 게 될 것입니다. 라는 말을 하고는 무릎을 딱 꿇고 레카미에게 청혼을 합니다. 완전히 반해버린 거죠. 자, 그런데 조금 전까지 막 자신이랑 뜨거운 키스를 나누던 레카미에가 글쎄요. 왕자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는 다 알겠어요. 그런데 내가 파리에 있을 때도 남자들이 다 그런 말을 했는데 여기 와서도 그런 말을 듣게 되네요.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이 말에 뭔가 뻥 하면서 충격을 좀 받았겠죠. 자, 이렇게 충격을 받아서 가만히 서 있는 아우구스트에게 레카미에가 저에게 청혼을 하시기 전에 먼저 가톨릭으로 개종을 하세요. 그러면 제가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볼게요. 라는 말을 합니다. 이 아우구스트 입장에서는 생전 처음 겪는 그런 수모입니다. 아니, 물론 전쟁에 져서 프랑스의 볼모 신세로 와 있긴 하지만 얼마 안 있으면 이제 프로이센으로 귀국을 할 거고 그러면 국왕이 될 몸이에요. 그리고 그동안 유럽 여성들은 다 선망의 눈빛으로 자신을 바라봤단 말이죠. 그런데 이 파리에 자신보다 연상인 유부녀 레카미에가 이렇게 거절을 하는 겁니다. 아우구스트 또 이러죠. 나를 이렇게 대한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 자, 그래서 당장 프랑스 정부의 허락을 받고 프로이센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구겨진 국격을 회복하려면 개종을 해야 합니다 하면서 막 설득을 해서 결국 개종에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마담 레카미에는 그 순간 아우구스트가 개종을 한다면 자신은 또 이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혼인 무효 선언을 하겠다면서 파리로 돌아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파리에서 또 심상찮은 소문이 막 들려옵니다. 이 나폴레옹의 동생 루시앵 보나파르트가 또 레카미에게 계속 대시를 하고 있고 두 사람의 염문설이 막 돌고 있는 거예요. 아우구스트는 너무 불안해서 레카미에게 나는 당신뿐이요. 내가 너무 당신을 사랑하고 내가 지금 개종을 하고 곧 당신에게 다시 청혼을 하러 달려가겠소 하면서 막 편지를 보내는데 그녀에게서는 답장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아우구스트가 이제 개종도 하고 그녀에게 이제 꼭 다시 청혼을 해야겠다 하고 그녀가 온다는 살롱을 찾아가요. 그리고 레카미에를 막 기다리면서 초조하게 이렇게 있는데 그때 한 소녀가 이렇게 오더니 아, 프로이센에서 오신 아우구스트 왕자님이시죠? 지금 2층 특실에 마담 레카미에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면서 안내를 하는 겁니다. 아, 드디어 내 사랑 레카미에를 만나는구나. 아우구스트가 막 두근두근 하면서 2층으로 올라가게 돼요. 자, 그런데 분명히 레카미에가 있다고 했는데 레카미에는 그 자리에 없고 반긴 것은 바로 한 점의 초상화였어요.
그 그림 속의 레카미의 모습이 바로 <laughs> 이 초상화, 제라르가 그렸다는 마담 레카미에의 초상화였던 것이죠. 자, 그림 옆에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저와 똑같은 초상화를 대신 보내니까 양해해 주세요. 레카미에가 라고 쓴 쪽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아니, 레카미에를 얻기 위해서 개종까지 했는데 결국 레카미에는 아우구스트를 헌신짝처럼 버려버린 것이죠. 절망감을 느낀 아우구스트는 나중에 이제 볼모에서 풀려나서 프로이센으로 돌아갈 때까지 거의 칩거 생활을 했다고 하고요. 너무 큰 충격으로 괴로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그 두 사람은 단 한 번의 만남도 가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자, 아름다운 이 마담 레카미에에게 구애하는 남자들은 정말 많았어요. 지위가 높거나 부유한 남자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레카미에는 그들과 이 아우구스트처럼 묘하게 막 썸을 타면서 밀당을 했는데 그러면서도 청혼은 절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마담 레카미에는 남편의 파산 이후에 여러 곳으로 거처를 옮기고 있었고요. 그러다가 1815년 나폴레옹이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를 한 후에 다시 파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물론 남편의 사업이 망하면서 재정적으로는 조금 힘든 상황이었지만 사교계에서의 그녀의 입지는 여전히 대단했다고 합니다. 자, 1817년 당대 최고의 문인이었던 프랑수아 르네 드 샤토브리앙이 어느 날 마담 스탈의 살롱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또 마담 레카미에를 보고 희열과 고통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세상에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극치의 아름다움을 맛보았다라고 하는데요. 당시 샤토브리앙은 40살이었다고 하고 레카미에는 이제 30살, 그러니까 아우구스트를 만날 그즈음인 거죠. 네. 자, 그런데 이 아름다운 여인과 함께하게 되니까 너무 짜릿한 황홀감을 느끼고 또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뭔가 신성한 듯한 느낌이 있어서 가까이 다가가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사실 샤토브리앙도 바람둥이였거든요. 그래서 유혹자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수많은 여인과 사랑을 나누고 여성들의 흠모의 대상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를 또 완전히 사로잡은 여인은 마담 레카미에가 처음이었던 거죠. 원래는 샤토브리앙이 작가였던 만큼 언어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나서 대화를 주도해 나갔어야 했는데 그날 모임에서는 말도 제대로 못하고 시종일관 이 마담 레카미에를 보느라고 거의 정신이 없었어요.
샤토브리앙이 적극적으로 토론에 가담하기를 기대했던 참석자들은 도대체 저 사람이 오늘 왜 저러나 라며 의아해했는데 오직 마담 스탈만이 그 이유를 짐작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마담 레카미에를 만난 샤토브리앙은 그 뒤로 이 살롱을 뻔질나게 드나들게 돼요. 그리고 레카미에와 어떻게든 좀 더 가까이 가고 대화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 레카미에도 조금씩 호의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만남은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샤토브리앙이 이제 정치가로 또 외교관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더 이상 살롱을 출입할 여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두 사람은 만남을 가지지 못하고 다시 만나게 된 것이 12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당시 마담 레카미에는 한 수도원에 머물고 있었는데 이 수도원에조차도 살롱을 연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수도원이니까 좀 누추한 곳일 거잖아요. 그런데도 파리의 명사들이 꾸역꾸역 그 살롱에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12년 후라면 이제 40이 넘은 나이잖아요. 그럼에도 예전에 그 기품 있고 아름다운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이 파리의 명사들은 계속해서 그녀의 살롱에 왔던 것이죠. 자, 거기서 샤토브리앙이 다시 그녀를 만나게 되는데 그녀에 대한 자신의 감정이 그대로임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정치를 하다가 환멸을 느낀 샤토브리앙이 정치에서 은퇴를 하고 이 마담 레카미에의 거처에서 멀지 않는 곳에서 칩거를 하면서 오로지 글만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글 쓰다가 살롱에 갔다가 글 쓰다가 살롱에 갔다가 그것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샤토브리앙이 마담 레카미에의 정부다. <laughs> 그러니까 레카미에가 샤토브리앙의 정부가 아니라 샤토브리앙이 마담 레카미에의 정부다. 뭐 이런 수군거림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도 두 사람은 이제 대화를 많이 나누다 보니까 서로 마음이 통했는지 마음으로 마음을 나누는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 이미 두 사람은 적지 않은 나이여서 뭔가 육체적 정념이 불타는 사이다 뭐 이런 것보다는 서로 정신적인 플라토닉한 사랑을 나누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샤토브리앙은 이제 아내가 사망을 한 후에 혼자 몸이 되어서 레카미에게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으니 결혼을 합시다 하면서 또 구혼을 해요. 그런데 레카미에는 완전히 지켜온 사랑인데 이대로 지내는 것이 좋겠어요 라는 말로 거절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정신적으로 교감하며 사랑을 하게 되었으니 샤토브리앙은 관능적 사랑을 포기함으로써 관능보다 더한 희열을 만끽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마담 레카미에는 나폴레옹 몰락 후에 남편의 재산을 어느 정도 되찾게 되고 또 어머니의 재산을 또 물려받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다시 안정을 찾게 돼요. 그러면서 기부 행사도 많이 하게 되는데 1840년에는 그녀의 고향인 리옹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부 행사를 열게 되었는데 1840년이니까 이미 레카미에도 63세의 나이로 꽤 많은 나이가 들었음에도 정말 아름다운 사람, 그러니까 아름답고 기부까지 하는 마음까지 아름다운 사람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샤토브리앙과 레카미에는 여전히 친구이며 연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두 사람은 한 집에 살면서 서로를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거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세월의 흐름은 어쩔 수 없었던 것일까요? 뭔가 마담 레카미에가 거울을 보는데 앞이 어슴푸레 뿌옇게 되면서 잘 보이지 않는 것이 느껴집니다. 나이를 이제 먹으면서 백내장이 오게 된 것인데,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되었지만 결국 그녀는 눈앞에 칠흑 같은 장막이 드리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그녀의 삶 마지막 2년 동안 완전히 실명을 하게 된 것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 80살이 된 샤토브리앙도 중풍으로 반신불구가 됩니다. 자, 그럼에도 샤토브리앙은 매일 레카미에의 방을 찾아갔대요. 자, 이들의 모습을 본 그 작가 빅토르 위고가 이들에 대한 모습을 묘사한 글이 있습니다. 매일 오후 3시 하인이 샤토브리앙을 마담 레카미에 곁으로 데려다 줬다. 참으로 감동적이며 슬프지 아니한가. 눈이 보이지 않는 여인의 손은 손발이 마비된 남자의 손을 찾아 더듬거렸다. 두 사람의 손이 허공에서 마주친다. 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생명의 불꽃은 곧 꺼지려 하고 있다. 신이시여 칭송하시라. 생명은 다해가지만 사랑은 여전히 생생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오후 3시만 되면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찾아가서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1848년 7월 샤토브리앙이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샤토브리앙은 그러니까 쥘리에트레카미에는 나의 마지막 사랑이었다. 그 격렬한 사랑의 후유증 때문에 남은 생애 동안 나는 벼락을 맞은 한 그루 나무와 같았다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8개월 후인 1849년 5월 10일 콜레라에 걸려서 12시간 동안 고통을 받던 마담 레카미에 역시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그녀의 조카에게 우린 다시 만날 거야 라는 말을 남기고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그 빛나는 매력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던 여인이 그렇게 세상을 떠난 것이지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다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